네, 안녕하십니까. 마음치유 스피치의 정동문 변화 코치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바로 발표 불안, 긴장, 떨림, 두려움 극복 전략 3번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결과 행동의 법칙. 자, 무슨 이야기냐면은 두려움은 대결할수록 줄어들고 회피할수록 커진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두려움과 자신감은 사실은 정반대인 것처럼 느껴지지만 두려움과 자신감은 사실은 같은 에너지입니다. 그러니까 같은 에너지이기 때문에 두려운 행동을 도전했을 때 두려움은 바로 자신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 근데 이 두려움을 피하기 때문에 두려움이 더 증폭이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 발표 불안증, 긴장, 떨림도 이제 같은 맥락으로 볼 때, 어릴 때 만약에 이제 여러분들이 뭐 국어 시간에 책을 읽다 떨었다, 또는 발표하다 떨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 떨린 기억이 너무 창피하고 두렵기 때문에 계속 발표 자리를 피하게 되잖아요. 그죠? 이렇게 피하게 되다 보니까 처음에는 작은 두려움이 계속 커지고 커지고 커지다 보니까 세월이 10년, 20년 지나면서 이제 내 마음을 가득 채우게 되는 이른바 마음의 괴물처럼 이 공포증이 되어 있더라는 이야기죠. 만약 여러분들이 그 초등학교 4, 5학년 때 그 두려움을 느꼈을 때 그때 피하지 말고 그 두려운 행동을 도전했다면 어떻게 될까요? 좀 불편하지만 발표를 계속하고 두렵지만 계속 국어책을 읽고 이렇게 대중 앞에 나서는 연습을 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마 그러면 지금 두려움이 많이 줄어들어 있겠죠. 뭐 아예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죠? 결국 두려움은 내가 피하다 보니까 키운 거예요. 그래서 기억하실 부분이 뭐냐면은 아무리 큰 두려움이라도 두려움은 대결할수록 줄어든다. 그리고 두려운 행동을 하면은 두려움은 자신감이 된다. 그래서 회피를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걸 이제 행동심리학에서는 체계적 둔감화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체계적 둔감화. 자, 무슨 이야기냐면은 아무리 큰 두려움이라도 처음에 100의 두려움이 두 번째 똑같은 것을 반복했을 때는 80 정도로 줄어들게 되고, 세 번째는 뭐 70, 네 번째는 60, 다섯 번째는 50, 뭐 10번, 11번 쭉 가다 보니까 30, 20, 나중에는 두려움이 없어지는 거예요. 네. 그런 점에서 이 반복이라는 기술이 참 중요하더라. 두려운 행동을 반복하다 보니까 두려움은 줄어들고 어느 순간에 자신감이 채워지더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21일이라는 이 어떤 반복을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실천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리 두려운 행동이지만 한 21일 정도만 반복해서 내가 여기 참가를 한다면은 반드시 한 두려움이 자신감으로 바뀔 것이다. 자, 그 말씀 드리고요. 그 다음 네 번째입니다. 자, 노력 역행의 법칙 시작.
노력 역행의 법칙.
노력 역행의 법칙은 쉽게 말하면은 긴장하지 않으려고, 뭐 떨지 않으려고, 실수하지 않으려고 이렇게 노력을 하니까 더 많이 긴장이 되고 더 많이 떨리고 더 많이 실수를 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노력을 하니까 실수를 더 많이 하고 노력을 하니까 더 많이 긴장이 돼요. 그러면은 차라리 어떻게 하는 게 좋아요? 노력을 안 하는 게 더 낫죠. 그래서 여러분들 마음속에 아, 긴장하지 말아야지, 떨지 말아야지, 실수하지 말아야지 이런 마음이 있다면 지금 그 마음을 내려놓으셔야 돼요. 어떻게 내려놓냐면은, 자, 따라하세요. 긴장해도 괜찮아.
긴장해도 괜찮아.
떨어도 괜찮아.
떨어도 괜찮아.
실수해도 괜찮아.
실수해도 괜찮아.
괜찮다라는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그 마음이 잘 안 생기죠.
네.
네.
왜 안 생길까요? 바로 긴장 떨림이나 실수를 부정적으로 보니까 그래요. 지금부터 긴장 떨림 실수를 부정적으로 보지 말고 긍정적으로 좀 해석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긴장 떨림은 좋은 것일 수도 있다. 시작.
긴장 떨림은 좋은 것일 수도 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그러면서 그 이유를 생각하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좋은 쪽으로 생각하는 겁니다. 긴장 떨림은 좋은 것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긴장 떨림 덕분에 일요일 날 여기 오셔서 스피치 훈련을 받고 있습니다. 자, 변화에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심한 경우에는 심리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소중한 참만남 식구들을 지금 만나서 좋은 참만남 관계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건 좋은 일이에요? 안 좋은 일이에요?
좋은 일이에요.
참 좋은 일이죠. 그리고 긴장 떨림이 있음으로 인해서 내가 자만할 수도 있는데도 이 자만심이 내려갈 수가 있고, 긴장 떨림으로 인해서 마음이 좀 더 겸손해지고 나처럼 힘든 사람의 마음을 더 잘 배려하고 공감할 수 있는 따뜻한 사랑의 마음을 갖게 되더라는 거죠. 이건 좋은 일이에요? 안 좋은 일이에요?
좋은 일입니다.
좋은 일이죠. 자, 우리에게 긴장 떨림이 없으면 우리는 아마 변화에 노력을 안 할 겁니다. 현실에 안주할 겁니다. 여러분들 아마 긴장 떨림이 없다면 오늘 집에서 텔레비전을 보면서 방에서 엑스레이를 찍고 있거나, 아니면 또 뭐 가족들과 밖에 나가서 뭐 외식을 하거나, 이렇게 이제 그냥 시간을 휴식이 꼭 나쁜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냥 휴식을 하고 있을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발전이 없죠. 미래를 위해서 발전이 없잖아요. 근데 오늘 여기 나오니까 어때요? 미래가 발전될 것 같아요? 발전이 안 될 것 같아요?
발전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여기 나오니까 자신감도 생기고, 여기 나오니까 나를 더 많이 사랑하게 되고, 그죠? 그리고 이제 스피치 기술이나 커뮤니케이션 기술을 배우다 보니까 주변 사람들과 더 좋은 관계도 되고, 직장 생활도 더 좋아지고, 꿈도 생기고, 좋아지는 게 너무 많아요.
그런 점에서 이제 이 문제를 갖고 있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참 감사한 일이다. 문제는 다르게 표현한다면은 전기의 퓨즈와 같다. 퓨즈. 퓨즈가 내려갈 때는 당장은 좀 불편하지만 퓨즈가 내려감으로 인해서 전기 과부하라든지 화재 위험성을 미연에 방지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제 퓨즈는 장기적인 안목에서는 굉장히 감사한 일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긴장 떨림과 같은 문제도 지금 당장은 좀 불편해요. 뭐 창피스러울 수도 있고 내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긴장 떨림으로 인해서 장기적으로 뭔가를 대비하고 준비하고 훈련하고 배우고 성장하는 이런 장기적으로 본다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되더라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비록 긴장 떨림이 있다 하더라도 장기적으로는 좋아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긴장해도 괜찮다. 자, 긴장해도 괜찮다.
긴장해도 괜찮다.
떨어도 괜찮다.
떨어도 괜찮다.
실수해도 괜찮다.
실수해도 괜찮다.
자, 이와 같은 허용의 마음을 갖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이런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차피 긴장 떨림도 용량이 있다는 겁니다. 평생 동안 긴장해야 될 용량이 있다는 거죠. 만약에 100이라고 제가 계산해 볼게요. 100. 100의 용량을 자, 일찍 다 해소를 해버리면은 나중에 편안한 거예요. 근데 이 100의 용량을 일찍 해소를 안 하고 계속 아껴두면은 나중에 계속 긴장되고 떨리는 거예요. 어차피 긴장 떨림은 내 안에 있는 거예요. 근데 이 긴장 떨림을 빨리 해소를 하느냐, 나중에 해소하느냐, 이런 차이가 있는 거죠. 이해하시겠습니까?
네.
그래서 긴장 떨림을 아끼지 말고 긴장 떨림을 빨리 떨쳐버리면 좋겠죠?
네.
떨쳐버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긴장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해야 될까요? 실컷 긴장하려고 노력을 해야 될까요?
긴장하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네, 실컷 긴장하려고 애를 씁니다. 즉 반대로 생각하는 거죠. 자, 오늘도 실컷 긴장하자. 시작.
오늘도 실컷 긴장하자.
오늘도 실컷 떨어버리자.
오늘도 실컷 떨어버리자.
오늘도 더 많이 실수하자.
오늘도 더 많이 실수하자.
오늘도 더 많이 망가지자.
오늘도 더 많이 망가지자.
오늘도 더 많이 창피를 당하자.
오늘도 더 많이 창피를 당하자.
오히려 정반대로 생각하는 거예요. 정반대로. 정반대로 이렇게 더 많이 긴장하고 더 많이 떨고 더 많이 실수하고 더 많이 망가지고 이렇게 그러니까 역으로 생각하는 역으로. 역으로 생각하니까 어떤 일이 생기냐면 어차피 내가 망가지는데 뭐 더 망가질 것도 없는데 뭐 어차피 내가 더 많이 긴장하는데 뭐 긴장 떨림에 신경을 안 써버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신경을 안 쓰면은 줄어드는 거예요. 이게 이제 그대로 이 집중의 법칙에 연결되는 건데, 집중의 법칙. 그러니까 집중의 법칙은 집중하는 것이 커진다. 다른 말로 신경 쓰는 것이 커진다는 뜻이에요. 신경 쓰는 것이 커진다. 즉 신경을 쓰지 않으면 줄어든다는 뜻이거든요. 이해되세요?
네.
근데 이제 긍정적인 것도 신경을 쓰면은 커지게 되고요. 부정적인 것도 신경을 쓰면 커져요. 이른바 걱정하고 불안해하고 뭔가 고민하고 이게 부정적인 생각을 해요. 걱정을 하면 걱정하는 일이 생기는 거예요. 불안하면 불안한 일이 생기고, 예? 고민하면 고민하는 일이 생긴단 말이죠.
반대로 내가 어떤 꿈을 갖고 목표를 가지니까 꿈과 목표가 이루어지는 일이 생겨요. 어디에 신경 쓰고 있느냐가 중요하더라는 거죠. 자, 우리가 말을 할 때도 아, 긴장하지 말아야지, 실수하지 말아야지, 떨지 말아야지. 이렇게 긴장, 떨림, 실수에 신경 쓰니까 더 많이 긴장하고 더 많이 떨고 더 많이 실수를 해. 근데 반대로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봅니다. 이런 주제로 이야기를 해야지. 이런 핵심 내용을 전달해야지. 사람들한테 이런 도움을 줘야지. 이렇게 주고자 하는 내용, 말하고자 하는 그 주제나 핵심 내용에 집중을 하니까 두려움보다는 자신감이 생기고 열정이 커지더라는 이야기죠. 그런 점에서 말을 잘하는 모든 사람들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면은 긴장, 떨림, 실수를 안 하려고 애를 쓰는 게 아니고 어떤 주제를, 어떤 핵심 내용을 잘 전달해서 사람들한테 어떤 도움을 주고 변화를 이끌어내는 데 집중을 하더라는 이야기죠. 자, 일례로 보세요. 링컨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 게티스버그 연설을 할 때 남북전쟁을 끝내야 된다. 남북전쟁을 종식시켜야 된다. 거기에 집중을 한 거예요. 그래서 위대한 연설을 한 겁니다. 처칠 수상 같은 경우는 어때요? 처칠 수상은 2차 세계대전을 끝내야 된다. 2차 세계대전. 그래서 2차 세계대전을 끝내야 된다라는 강한 어떤 목표의식을 가지고 말을 하다 보니까 실제 또 명연설을 했습니다. 우리나라의 김대중 전 대통령 같은 경우는 민주화를 실현해야 된다. 민주화 실현. 자, 이렇게 이제 어떤 목표가 있다는 거예요. 목표. 그러니까 스피치의 목표에 집중을 해버리니까 그 스피치의 목표는 강한 열정을 만들어내고 이 열정은 쉽게 말하면 두려움을 몰아내게 돼요. 네. 자, 여기 보면 이제 대체의 법칙이라는 게 나오잖아요. 자, 이걸 같이 연결시켜서 이해를 해봅니다. 대체의 법칙은 쉽게 말하면 큰 감정이 작은 감정을 몰아낸다는 뜻이에요. 큰 감정이 작은 감정을 대체시킨다. 자, 따라해 보겠습니다. 큰 감정이 작은 감정을 대체시킨다.
큰 감정이 작은 감정을 대체시킨다.
자, 이 감정의 의자는 한꺼번에 두 개의 감정 의자가 있는 게 아니에요. 감정의 의자는 하나밖에 없어요. 열정이 크면은 두려움이 없어요. 두려움이 크면은 열정이 없다는 뜻입니다. 자, 감정의 의자에 열정이 먼저 앉느냐, 두려움이 먼저 앉느냐, 이런 차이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은 두려움을 없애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두려움을 없애기 위해서 긴장하면 안 되는데, 떨면 안 되는데, 실수하면 안 되는데, 뭐뭐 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신경을 써요. 그래서 감정의 의자에 뭐가 앉아버리냐면은 두려움이라는 부정의 감정이 자리를 앉더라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두려움이 먼저 앉아버리면은 열정이나 자신감은 들어설 자리가 없는 거죠. 자, 반대로 두려움을 없애려고 애를 쓰지 말고, 저 긴장, 떨림, 실수를 안 하려고 애를 쓰지 말고, 우리가 원하는 스피치 목표에 집중을 해보자는 거죠. 아, 이런 주제로 이런 핵심 내용을 이렇게 내가 말을 해서 사람들한테 이런 변화를 한번 이끌어내보고 이런 도움을 줘보자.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집중을 하다 보니까 열정의 감정이 감정의 의자에 먼저 앉게 되는 겁니다. 열정이 먼저 앉아버리니까 열정이 두려움을 대체를 시키는 거죠.
이해되시겠습니까?
네.
그래서 감정의 의자는 하나이기 때문에 어떤 부정적인 감정을 없애려고 노력을 하는 것보다는 어떤 긍정적인 감정을 만들어내는 데 집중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다. 그런 점에서 우리는 긍정의 감정을 만들어내는 원하는 것에 집중을 하는 겁니다. 자, 스피치 주제, 스피치 목표, 스피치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그 어떤 강한 목적, 의식을 갖는다면은 열정이나 자신감은 그냥 커지게 되는 겁니다. 이 열정, 자신감이 커지면 두려움은 들어설 자리가 없는 거죠. 일례로 우리 예수님 같은 경우를 보면 종교적인 이야기지만 예수님 십자가에 못이 박혀서 돌아가셨어요. 그럼 예수님도 한 인간이었다면은 십자가에 못이 박혀서 죽는다라는 것은 두려운 일이죠. 그죠? 그럼 이 두려운 일을 어떻게 이겨내었을까 생각해 봅니다. 자, 예수님 같은 경우에는 죽는 것에 신경을 쓰기보다는 인류에 대한 사랑, 이 사랑을 나누는 데 더 큰 의미를 부여했다는 것입니다. 사랑. 인류를 어떻게 하면 사랑할까? 어떻게 구원을 할까? 자, 큰 사랑을 갖다 보니까 큰 사랑은 두려움을 대체시키더라. 자, 이렇게 얘기하면 정동문 코치님은 교회에 전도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저는 기독교인이 아닙니다. 저는 종교가 없어요, 참고로. 자, 이제 변화의 원리를 제가 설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큰 사랑이 큰 두려움을 몰아내더라. 큰 두려움이, 참 큰 사랑이 두려움을 몰아내더라. 이제 그런 것처럼 이제 우리 스피치에 이제 긴장 떨림이나 불안 같은 경우에도 긴장하지 않고 떨지 않는 게 아니라 우리가 어떤 강한 열정을 만들어내면은 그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없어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이제 이완의 법칙. 자, 이완의 법칙 시작.
이완의 법칙.
우리가 몸이 이완이 되면은 어차피 편안해지게 되고요. 편안해지면은 두려움은 줄어들거나 없어지게 되는 거죠. 그럼 몸이 어떻게 하면 이완이 될 수 있죠? 자, 이완은 결국은 보면은 이제 교감신경 상태에서 부교감신경 상태로 자율신경계를 바꿔주는 건데요. 자, 여러분들 이제 교감신경계는 지난 시간에 제가 공부를 했지만, 자, 호흡이 좀 짧은 상태에 불편하고 긴장되고 두렵고 스트레스를 받는 그 상태에 교감신경계가 작동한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부교감신경계는 호흡이 좀 길어지면서 마음이 편안하고 여유로운 상태가 될 때, 이때 부교감신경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말을 잘한다는 이야기는 부교감신경 상태라는 이야기고, 좀 긴장되고 떨리고 불편하다는 이야기는 교감신경 상태라는 이야기거든요. 근데 발표 불안증이나 두려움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대개는 교감신경계가 과민 반응을 하고 있다. 이른바 교감신경계의 공포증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교감신경계를 가장 빠르게 부교감신경계로 변화를 시키면서 편안한 그 이완 상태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이걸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게 뭐냐면은 따라하세요. 자, 복식호흡 시작.
복식호흡.
복식호흡을 하는 겁니다. 자, 호흡이 길어지면은 부교감신경계로 전환이 되는 거예요. 자, 반대로 호흡이 짧아지면은 교감신경계로 전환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숨을 쭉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는 이런 간단한 행위를 통해서 우리는 빠르게 몸이 이완되면서 부교감신경으로 넘어가더라. 근데 긴장 떨림이나 불안이 심한 사람들은 대개는 호흡이 짧아요. 호흡이 짧아서 뭐 어떤 목으로 막 어떤 얕은 흉식 호흡을 하더라고요. 흉식 호흡. 그래서 얕은 흉식 호흡이 아니고 우리가 호흡이 긴 상태에 복식 호흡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앞서 저랑 같이 훈련을 했지만 폐활량, 폐활량이라는 건 한 호흡에 얼마나 길게 말할 수 있느냐. 이 폐활량의 길이가 참 중요하더라. 자, 폐활량이 길수록 편안해지고 폐활량이 짧을수록 불편해지고 쉽게 긴장이 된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호흡이라는 것, 이 호흡이라는 아주 중요한 또 변화의 도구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불안할 때 복식 호흡을 하세요. 자, 한번 다 일어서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고 자, 정리하겠습니다. 자, 아랫배를 풍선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봐요. 아랫배를 풍선이라고 생각해서 숨을 쭉 들이마시면서 아랫배를 풍선처럼 부풀려 주시고 입으로 천천히 숨을 내쉬면서 아랫배를 풍선처럼 작아진다고 상상하는 거예요. 이렇게. 들이마실 때는 코로 숨을 쭉 들이마시면서 아랫배를 풍선처럼 부풀리고 숨을 내쉴 때는 입으로 천천히 숨을 내쉬면서 풍선이 작아진다는 느낌으로 아랫배를 작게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1대 4대 2의 비율로 1초 동안 들이마시면 4초 동안 멈추고 2초 동안 내쉬는 동작을 반복하는데, 자, 3초 들이마시고 12초 멈추고 6초 내쉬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네.
자, 들이마시고 하나, 둘, 셋 멈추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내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잘 하셨으면은 고개 까딱까딱 하세요. 네, 자리에 앉아주시고. 어때요? 이제 지금 이렇게 복식호흡을 한번 해봤는데 마음이 좀 편안해집니까?
네.
자, 복식호흡 하는데 1분도 걸리지 않습니다. 자, 이 1분도 걸리지 않는 이 복식호흡법 하나를 통해서 우리는 쉽게 편안해지고 이완이 되면서 긴장이 풀리더라는 이야기죠. 자, 여기까지 일단 정리를 하고요. 자, 8번부터 10번까지는 한 번 더 제가 강의를 하면서 연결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시고요. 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